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창건 80돌 경축행사 참가자들과 보장성원들을 축하 격려하시고 대집단체조와 예술공연을 함께 관람하셨습니다. 영광스러운 조선노동당 창건 80돌세 즈음하여 성대하게 진행된 경축행사들은 세계에 빛나는 우리 당과 국가의 절대적 존엄과 위용을 다시금 만방에 떨치고 당에 대한 온 나라 인민의 열화 같은 신뢰와 충성심을 남김없이 분출시킨 대정치 축전으로 조국 청사에 기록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10월 12일 우리 당의 만고불후의 혁명 업적을 대서사시적 화폭으로 펼쳐 보인 열병식과 대집단체조와 예술공연, 군중시위 및 횃불야회로 조선노동당 창건 80돌을 성대히 경축하는 데 공헌한 행사 참가자들과 보장성원들을 축하 격려하시고 그들과 함께 대집단체조와 예술공연 조선노동당 만세를 관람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 주석단에 나오시자 백전백승으로 존엄 높은 위대한 우리 당과 영광스러운 사회주의 조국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최고 대표자이시며 우리 인민의 친근한 영도자를 또다시 몸 가까이 모시게 된 전체 참가자들의 끓어넘치는 감격이 폭풍 같은 만세 환호성으로 분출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불같은 충성과 애국의 한마음으로 위대한 당 창건 80돌을 성대하게 경축한 전체 참가자들에게 뜨거운 축하의 인사를 보내시었습니다. 당 창건 80돌 경축행사의 성과적 보장에 공로 있는 지휘관 일꾼들과 창작가들이 주석단에 자리 잡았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공연에 앞서 전체 경축행사 참가자들과 보장성원들에게 다음과 같이 사의를 표하셨습니다.
존경하는 평양시민 여러분, 기특한 우리 청소년 학생 동무들, 열정적인 우리 예술인들, 껄끌하고 영영한 우리 열병부대 지휘관 병사들, 동지들, 이번에 우리는 온 나라 인민들이 비상이 교양되고 분발된 열정 속에서 세계적인 관심과 주시 속에서 우리 당 창건 82을 성대하면서도 완벽하게 경축하였습니다. 당 창건 82세 즈음한 국가적인 대정치문화 축제들에 직접 참가하고 그 성과적 보장에 관여한 여러분들이 정말로 수고가 많았고 당과 국가의 위상을 떨치는 데서 중대한 기여를 하였습니다. 며칠 동안 이어진 성대한 행사들을 치를 때마다 매 참가자들의 열정적인 모습에서 당과 국가를 위하는 진정 어린 마음들과 바쳐진 수고들을 직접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우리의 명절은 정말로 황홀한 대정치 문화 축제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집단체조와 예술공연, 그리고 우리 무력의 열병 시위, 평양 시민들이 군중 시위와 청년 학생들의 횃불 야회가 경축 행사의 기본 절정이었습니다. 이번에 거행된 모든 행사들은 어느 행사라 할 것 없이 강한 조직성과 고도의 규율성은 물론 지난 시기보다 더 높은 예술적 기량과 문화성이 요구되었습니다. 행사기간 불리한 날씨가 지속되었지만 그런 속에서도 모두가 너무도 완벽하게, 너무도 훌륭하게 자기 몫을 수행해 주었습니다. 모든 행사들이 전체적인 면모에서뿐 아니라 매 세부에서도 우리 국가의 문명성과 강대성을 보여주는데 유감이 없었습니다. 참으로 모두의 하나같은 마음과 수고, 헌신에 의하여 우리의 명절은 빛나게 경축되었으며 이를 통하여 우리 국가의 응력과 저력, 위력이 아쉬운 점 하나 없이 훌륭히 과시되었습니다. 가을비의 찬바람까지 싸늘한 날씨였음에도 불구하고 몸과 마음이 매번 후끈 달아올랐던 것은 여러분 모두의 하나같은 국가에 대한 복무 정신을 뜨겁게 마주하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같은 격정을 나는 경축행사 전기간 너무도 고맙게 온몸으로 마음으로 깊이 느꼈습니다. 이것은 한갓 수식적인 말이 아닙니다. 그 소중한 마음들에 진정으로 고마움을 표하고 싶어서 모두에게 이 마음을 꼭 전하고 싶어서 오늘 행사 참가자들이 다 모이는 자리를 마련하라고 한 것입니다. 나에게는 여러분 모두가 너무도 고맙고 소중합니다. 여러분들이 당 창건 80돌 행사를 최상 최대의 축제로 장식해 준 데에 대하여 당 중앙위원회와 공화국 정부를 대표해서 다시 한번 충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따뜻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가정들의 사랑과 정을 보냅니다. 동지들, 끝으로 사랑하는 조국에 대한 우리의 끝없는 애정과 무한한 존경을 만세 합창으로 다 같이 표하자는 것을 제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 어머니 조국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만세!
순간 하늘 땅을 뒤흔드는 우렁찬 만세 함성이 터져올랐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대같은 사랑과 믿음으로 우리 당의 위대한 역사와 당의 위업의 정당성을 특색 있는 정치 행사들로 온 세상에 떨치도록 걸음걸음 손잡아 이끌어 주시고도 그 모든 성과를 자기들에게 돌려주시며 열화의 정을 안겨주시는 김정은 동지께 다함없는 고마움의 인사, 최대의 경의를 삼가드렸습니다.
아침은 빛나라 이 강산 은금의 자원도 가득한 이 세상 아름다운 내 조국 반만년 오랜 역사에 찬란한 문화로 자라난 슬기로운 인민의 이 영광 몸과 맘 다 바쳐 이 조선 길을 받드세.
대집단 체조와 예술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를 또다시 모시고 공연을 진행하는 무상의 영광을 받아하는 전체 출연자들은 가슴마다에 차넘치는 행복과 격정을 기백 있는 체조와 노래, 아름다운 춤 율동에 담아 펼쳤습니다. 백두의 붉은 기퍽에 인민의 모습을 아로새긴 창당의 그날로부터 오직 인민을 위한 절대적인 복무의 료정을 줄기차게 이어온 우리 당의 불멸의 역사, 전당 강화의 새로운 전성기와 더불어 자력으로 인민의 모든 리상과 전면적 국가 부흥의 꿈을 실현해 나가는 위대한 김정은 시대의 격정적인 현실을 반영한 화폭들이 장엄하게 흘렀습니다.
사랑하노라 나의 조국아, 사랑하는 나의 조국아, 그대 영원한 평안과 안녕을.
바치리라 나의 심장을, 다하리라 나의 한 생을, 그대 무궁한 번영과 영광을 위하여.
조국이여 그대가 가는 길이면 폭풍우도 헤치며 함께 가리라. 길을 펴라 그대를 믿어 나의 인생도 더 빛나리. 그대가 강해 두려움 모르고 그대가 빛나 나는 행복해. 가를 수 없는 하나의 운명 그대와 끝까지 함께하리.
사랑하노라 나의 조국을 그대 없인 한순간도 못 살아. 노래하노라 이제
제일 아름답고 위대한 조국. 사랑하노라 나의 조국을, 그대 없인 한순간도 못 살아. 노래하노라 이 세상 제일 아름답고 위대한 조국을.
출연자들은 주체조선의 존엄이시고 운명이시며 미래이신 김정은동지를 모시어 오늘의 평안과 행복이 있고 후손만대의 광명한 미래와 번영이 있음을 세계를 이어 높이 울려 퍼지는 어머니 당에 대한 찬가들로 격조 높이 고가했습니다.
희망이 있으나 어머니 내 조국 성스런 그대 묘종에 시련을 누르고 각오를 떨리 그 힘은 무궁하여라.
그 어떤 천지풍포가 닥쳐와도 당중앙을 따라 주체의 붉은 당기를 더 높이 추켜들고 사회주의 위협의 승리를 향해 노도쳐 나아갈 강렬한 지향과 의지를 힘있게 보여준 공연은 활화와 같은 혁명열 애국열을 분출시키는 가요 우리의 국기로 막을 내렸습니다.
공연이 끝나자 또다시 열광의 환호성이 터져오르고 축포의 화강이 10월의 밤하늘을 눈부시게 장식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10월의 대경사를 빛내인 모든 행사들이 우리의 절대적 힘이고 불가항력인 일심단결의 위력을 힘있게 과시한 데 대하여 거듭 값높은 평가를 주시면서 출연자들과 관람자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격려의 인사를 보내시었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안겨주신 크나큰 사랑과 믿음을 간직하고 10월의 대축전장을 향해 발휘하였던 애국의 성실한 노력과 혁명적인 창조 본때를 실천 활동에 계속 철저히 구현하여 조국의 부강 번영에 참답게 이바지해 나갈 철석의 맹세를 다짐했습니다.